우와, 얘는 뭐길래 이렇게 핫한 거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
이 바보야, 이건 쿠로미잖아. 마이멜로디 쿠로미도 몰라?
응, 그러고 보니 이름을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나도 쿠로미처럼 인기 많아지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되지?
이 바보야, 내가 그걸 알면 여기서 너랑 이러고 있겠니?
좋은 생각이 났어. 쿠로미가 어떻게 유명해졌는지 샅샅이 조사를 해본 다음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그래도 영 힘들 것 같지만 일단 쿠로미에 대해 알아보긴 해보자. 쿠로미는 일본의 캐릭터 브랜드 산리오에서 만든 캐릭터 중 하나야. 산리오에는 쿠로미 말고도 헬로키티, 마이멜로디, 그리고 시나모롤 같은 유명한 캐릭터들이 많이 있지.
우와, 정말 유명한 캐릭터들 투성이네. 나도 산리오에 들어가고 싶다.
으이그, 넌 아직 택도 없어. 아무튼 쿠로미는 지난해 진행되었던 산리오 캐릭터 인기투표에서 한국 일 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인기가 많아. 쿠로미는 이천오 년에 부탁해 마이멜로디라는 애니메이션에서 마이멜로디의 라이벌 캐릭터로 등장했어. 하지만 지금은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독자적인 캐릭터로 대우받고 있지. 산리오 홈페이지에 캐릭터 페이지도 별개로 있을 정도야.
그렇구나. 마이멜로디와 함께 애니메이션에 나올 정도면 마이멜로디랑 쿠로미는 우리처럼 단짝 친구겠네.
흠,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 애니메이션 속에서 마이멜로디와 쿠로미는 어렸을 때는 둘도 없는 소꿉친구였지만 마이멜로디가 일으키는 이런저런 사건들 때문에 쿠로미가 자꾸만 피해를 입게 되면서 점점 사이가 멀어졌고 결국엔 라이벌이 되었지.
허? 어떤 일들이 있었길래 그러지?
나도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싶지만 저작권 문제 때문에 여기서 전부 보여주지는 못하겠어. 몇 가지 예시만 들어볼게. 쿠로미는 락교를 아주 좋아하는데 하나 남은 쿠로미의 락교를 마이멜로디가 냉큼 먹어버렸던 일이 있었어. 또 쿠로미가 다친 곳에 마이멜로디가 밴드를 자꾸 뗐다 붙였다 해서 오히려 더 아프게 한 적도 있었지. 대체로 이런 사소한 일들이야. 하지만 이런 작은 일들도 자꾸만 쌓이고 반복되다 보면 사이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지? 쿠로미는 심지어 이런 사건들을 전부 기록해둔 쿠로미 노트도 가지고 있대.
좋아하는 음식이 하나 남았는데 냉큼 먹어버리다니. 나도 자주 그러는데. 뿡아, 혹시 너도 뿡 노트가 있는 건 아니겠지? 히히.
그건 비밀이야. 어쨌든 쿠로미는 이렇게 애니메이션 속에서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소품이나 뷰티 브랜드, 패션 업계까지 다양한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어. 특히 엠지 세대 사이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어린 시절 사용했던 문구류에 대한 추억과 아기자기한 레트로 디자인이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게 아닐까 싶어.
정말 그런가 봐. 우와, 스티커부터 키링 그리고 티셔츠까지 전부 다 너무너무 예쁘다. 나도 하나 갖고 싶은걸. 뿡아, 이것 봐. 내가 쿠로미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찾았어.
에스엔에스를 통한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도 쿠로미의 인기 유지 비결 중 하나인 것 같아. 인스타그램 말고도 유튜브, 틱톡 공식 계정도 있어.
팔로워도 엄청 많아. 너무 부럽다. 내 인스타그램은 파리만 날리고 있는데.
이 바보야. 게시글도 하나도 없고 계정도 지금 막 만들었는데 팔로워가 있는 게 이상하지.
뿡아, 그런데 이것 봐. 내가 방금 구글에 쿠로미를 검색해봤는데 연관 검색어로 정병이랑 믿거 같은 단어가 막 떠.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사실 쿠로미는 요즘 이미지가 유달리 안 좋아지고 있는 캐릭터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어. 혹시 쿠로미 패션이나 멘헤라라는 말은 들어봤니?
아니, 그게 다 뭐야? 먹는 건가?
어휴, 넌 맨날 먹는 거 타령이니? 멘헤라라는 단어는 일본의 한 사이트에서 처음 사용되었어. Mental health error의 약자로 외로움을 심각하게 많이 타고 의존적인 사람, 자기 혐오가 심한 사람, 유리 멘탈 등을 의미하는 단어야. 그런데 이 멘헤라라는 단어가 점점 하나의 캐릭터성으로 굳어지며 일본 서브컬처의 하나로 자리 잡게 되면서 패션까지 영향을 끼치게 되었지. 그래서 양산형과 지뢰계 패션으로 세부적으로 나뉘게 되었어.
그렇구나. 그런데 왜 하필이면 지뢰라고 부르는 거야?
지뢰는 여성을 지뢰에 빗대서 표현한 거야. 귀여운 외모 뒤에 숨겨진 위험한 성격을 가진 여자를 의미하지. 지뢰가 겉으로 보기엔 모르지만 밟으면 터지는 것처럼 겉으로는 문제 없어 보이지만 막상 사귀어보면 문제가 많은 여성을 말하는 거야.
그런데 이게 쿠로미 이미지랑 무슨 상관이 있어?
차근차근 들어봐. 바로 이 지뢰계가 소위 쿠로미 패션이라고 불리는 스타일이야. 무채색 계열과 펑키한 스타일로 비비안 웨스트우드 목걸이와 같은 명품 액세서리도 빼놓을 수 없지. 그리고 대체로 쿠로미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쿠로미 패션이라고 불리는 거야.
그럼 양산형 패션은 뭐야? 지뢰계 패션이랑은 좀 많이 달라 보이는걸?
양산형 패션은 길거리에 제일 흔히 보이는 오타쿠 패션이기 때문에 양산형이라고 불려. 순정 만화 주인공처럼 흰색과 분홍색의 프릴 스커트와 통굽 구두 등을 즐겨 입고 마이멜로디 캐릭터를 좋아해. 양산형 패션이 지뢰계 패션이랑 흔히 얽히는 이유도 쿠로미와 마이멜로디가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사이인 거랑 비슷한 거지.
그런데 이런 패션을 즐겨 입는 사람들이 쿠로미와 마이멜로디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미지가 이렇게 안 좋아질 것까진 없잖아. 그냥 취향일 뿐인걸. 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음, 그걸 알아보려면 먼저 토요코 키즈에 대해 살펴봐야 해. 토요코의 토는 토호시네마의 앞글자이고 요코는 옆이라는 뜻이야. 풀어서 얘기하면 토호시네마 옆에 아이들인 거지. 일본의 장기 경제 침체와 그로 인한 가정의 붕괴로 가출한 청소년들이 모여있는 집단을 의미하는데 이 가출 청소년들이 주로 모이는 장소들 중 토호시네마 광장의 규모가 제일 커서 하나의 대명사가 되었지.
우와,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많아 보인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많은 가출 청소년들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이곳에 많이 모이게 된 걸까?
이 토요코 키즈들은 틱톡과 라인 같은 에스엔에스도 아주 활발히 하는데 다 함께 춤추는 영상이나 게시글 등을 올리면 이걸 본 다른 가출 청소년들이 토요코 키즈들에게 연락을 하는 방식으로 집단을 형성하고 있어. 확산 속도가 빠르고 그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다는 에스엔에스의 특성과 결합되면서 토요코 키즈들의 심각성이 더욱 대두되고 있지.
그렇구나. 그런데 남자 아이들도 많지만 여자 아이들이 엄청 더 많아 보여.
실제로 토요코 키즈들의 성비는 여자아이들이 압도적으로 많아. 그리고 이 아이들이 즐겨 입는 스타일이 바로 앞에서 설명했던 지뢰계 패션이야.
그럼 결국 이 토요코 키즈들이 쿠로미를 선호하는 지뢰계 패션을 주로 입고 다니면서 쿠로미에 대한 인식도 덩달아 안 좋아진 거네?
그런 셈이지. 그리고 이러한 문화와 패션 특성, 인식들이 그대로 한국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쿠로미 뒤에 정병이나 믿거 같은 수식어들이 연관 검색어로 뜨게 된 거야.
그렇구나. 쿠로미는 정말 억울하겠다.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갑자기 이미지가 마구 안 좋아지다니.
사실 이런 사회적인 인식이나 문제들을 다 떠나서 쿠로미라는 캐릭터만 따로 떼어놓고 본다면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인 건 분명해. 그러니까 쿠로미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부 이상할 거라는 성급한 일반화는 금물이지.
그럼 그럼 쿠로미는 지뢰계 패션이나 토요코 키즈들의 스타일 아이콘이 되기 한참 전부터 그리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니깐 말이야.
웬일로 너답지 않게 똑부러진 말을 하는구나. 아무튼 패션, 뷰티 그리고 문화까지 한 캐릭터가 이렇게 트렌드를 대표하는 아이콘이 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워.
맞아 맞아. 이제 쿠로미의 성공 비결을 알아냈으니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따라하면 나도 유명한 캐릭터가 될 수 있겠지? 히히.
글쎄, 쉽지 않을걸. 쿠로미 말고도 세상엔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정말 많으니까 앞으로 차근차근 알아가 보자.
좋아 좋아.
다음 이야기에서는 어떤 캐릭터가 등장할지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